동해선 광역전철이 2단계 개통이 되었죠. 해서 좌천역에 하차를 했습니다. 부산김해경전철, 부산도시철도 1호선에서 4호선 다 찍고요. 동해선 광역전철 부전역에서 1호선까지 다 영상에 담았었거든요. 연장 개통됨으로 인해 가지고 1강 다음인 좌천역에서 태화강역까지 역 포스팅을 합니다. 그 첫 번째가 여기 좌천역이 되겠네요. 제주도 생활 2달 하고요. 육지에서 오늘 첫날입니다. 몸이 피곤한데도 한 바퀴 돌아보려고 왔습니다. 자, 구 좌천역입니다. 돌아갈까? 동해선 좌천역 버스 정류소. 야, 이게 역세권이 좋아졌습니다. 여기 존재하고 안 하고는 천냥지차입니다. 천냥지차. 예, 이 많이 환경이 좋아졌습니다. 예전에 역세권이 이쪽이거든요. 예? 새로운 신역 역세권 이쪽이라. 그러다 보니까 건물을 짓기 시작하잖아요. 이야, 이게 사람 팔 줄은 모릅니다, 이거. 이래서 새옹지마라는 말이 생긴 거 아닙니까? 인생은 어떻게 될 줄도 몰라요. 여기가 옛날 역세권이라. 야, 이리로 많이 열차를 타고 다녔을 텐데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 새로운 역이 또 저렇게 덩그러니 생기는데 참. 오늘 부산 날씨가 쌀쌀합니다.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통화를 했겠노. 이 역사를 통해 가지고. 신역사가 생기고 나니까 막 건물이 들어서기 시작합니다. 어쩌면 저리 돈이 많노.
기장 8경 내가 이 다 돌아다녔다 이가. 내가 안 간 데가 있나 돼. 달음산, 죽도, 일광해수욕장, 장안사 계곡, 홍룡폭포, 소악대, 실랑대, 임랑해수욕장 이 다 갔습니다. 다 마스 됐어. 깔끔한 역사입니다. 고객 대기실도 고급지게 해놨네요. 의무실 있고요. 타는 곳. 자, 고객 대기실의 모습입니다. 좌천역에. 아, 너무 따뜻합니다. 잘 해놨다. 푸전 거제 백숙호 방향. 원래 남창 태화강.
에스컬레이터에서는 걸어서는 안 되며 정지된 상태에서
아직 잉크도 마르지 않았네요. 보니까. 좌천역 앞의 모습.
아, 잘 해놨어. 여기는 스크린 도어가 되어 있네. 좌천역 주변의 풍경입니다. 구좌천역 일광이고 좌천이고 월내고 이렇네. 스크린 도어가 된 데가 있고 안 된 데가 있네.